자, 오 장 사회복지 조직의 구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번 하젠필드의 조직 환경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조직 환경 대응 전략에는 권위주의 전략, 경쟁적 전략, 협동 전략, 방해 전략 등이 있다. 그렇습니다. 이 조직에는 네 가지 권위주의, 경쟁, 협동, 방해 전략이 있습니다. 권위주의 전략은 정부 조직이 민간 조직에 사용하여 정부 조직에게 유리하다. 그렇죠. 시군구가 어떻게 해요? 권위를 사용해서 기관에게 서비스를 줄 수 있도록, 원하는 대로 서비스를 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권위주의 전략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절, 계약 전략은 두 조직 간의 지원이나 서비스 교환이 이루어지는 전략이다. 함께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같이 하겠다. 그래서 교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전략은요, 일 대 일의 약속입니다. 일 대 일의 약속으로 움직이는 거죠. 서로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이런 거 이렇게 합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 계약 전략입니다. 연합 전략은 일 대 다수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계약 전략은 일 대 일의 약속이라 깨버릴 수가 있긴 한데 다수의 약속이기 때문에 깨진 못하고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 조직들의 사업의 진행 위에 자원을 합하는 전략이다. 그렇죠. 공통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모인 것이 연합 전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방해 전략은 크리밍 현상이나 서비스 중복 및 누락을 발생시킬 수 있다. 자, 크리밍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방해 전략이 아니라 그 우리 경쟁 전략이죠. 경쟁적 전략 또는 경쟁 전략에서 나타나는 거고요. 방해 전략은 일 인 시비, 뭐 티켓팅, 아니, 일 인 시비 하는지, 불매운동을 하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방해하는 것이 방해 전략이다. 그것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문제가 생기게 만드는 것이 방해 전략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틀렸습니다. 이 번 공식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 공식 조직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위에 나타나 있는 거죠. 그래서 조직도에 나타나 있어서 그 조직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 공식 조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 번 조직 내 구성원들 사이에 나타나는 동호회 성격의 소규모 말한다. 이거는 동호회처럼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비공식 조직입니다. 비공식 조직. 정확한 정보보다 잘못된 정보가 공유될 가능성이 더 높다. 자, 이것도 비공식 조직이죠. 비공식으로 잘못된 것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직 활동의 효율성과 예측성을 높여준다. 자, 우리가 이게 이렇게 될 겁니다. 저게 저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운영이 될 겁니다. 이래 이래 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예측성, 효율성 높여주는 것은 공식 조직에 대한 내용이 맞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라는 것은 뭐 지휘체계라는 것을 뭐 과장, 부장, 뭐 차장, 뭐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 아니면 부-, 과장, 뭐 차장, 부장, 뭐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것을 조직 활동에서 효율적으로 느낄 수가 있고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공식 조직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구성원 간 친밀도를 증가시킨다. 이것도 비공식 조직. 친밀도를 높이는 것도 비공식 조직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긴장감을 덜어주고 구성원 간 사적 관계를 통해 응집력이 향상되는 순기능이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공식 조직. 그래서 친밀도를 증가시키고 사적인 관계를 통해서 응집력이 높아지는, 이거는 비공식 조직의 장점이면요, 우리 잘못된 정보가 들어갈 수 있다. 이건 단점이죠. 그리고 요 위에 동호회 성격을 갖고 소모임이다라는 건 비공식 조직의 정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행렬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 매트리스 조직이죠. 행렬 조직은 프로젝트 종료 후에도 해산되지 않는다. 아니요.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거기에 대해서 두 개의 행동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두 개의 라인을 가지면서 움직일 수 있도록 빠른 적응이 가능한 것들인데, 프로젝트가 해산한 후에는, 그 종료된 후에는 해산되게 됩니다. 자, 기존의 기능 조직이 유지되기 때문에 조직의 안정성이 훼손된다. 자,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기존의 기능 조직들이 유지되기 때문에요, 조직의 안정성이 훼손되지 않고 환경에 훼손되지 않습니다. 환경에 적응이 가능한 거예요. 그 빠른 적응이 가능해서 바로 대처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 행렬 조직이죠. 직무 배치가 위계와 부서별 부분에 따라 이루어진다. 자, 이거는 공식 조직이죠. 공식 조직. 우리 직무 배치가 전문가들, 그 필요한 곳에 전문가들만 딱 갖고 와, 데리고 와서 하나의 라인을 만들기 때문에 위계 질서가 없어요. 그래서 수평적 관계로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외부 환경에 대응하여 조직의 유연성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렇죠. 외부 환경에 새로운 무언가 만들어졌을 때 거기에 바로 대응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이 행렬 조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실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가상적 조직이다. 아니요. 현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용하는 가구자. 그래서, 그래서 대부분 이게 티에프 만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티에프 조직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행렬 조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다음을 설명하는 조직은 A복지관은 새터민 지원 사업을 하려고 한다. 복지관장은 일부 부-, 직원을 기존 부서에 속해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별도의 새터민 사업 업무도 병행하도록 하여 이 사업을 운영하고자 한다. 기존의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갖고 한다는 거네요. 새로운 사업에 들어가서 사업을 운영하려고 하는 조직, 이거는 행렬 조직 또는 매트리스 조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다음이 설명하고 있는 전략은 조직이 보유한 자원을 토대로 다른 조직과의 관계에서 우위를 점해 명령을 내리는 방식이다. 자, 명령을 내리네요. 그로 인해 정부 조직과 같은 충분한 자원과 권위를 가진 조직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다. 위에 있는 기관에서 아래에 있는 그 내 말을 들으라고 라고 얘기하는, 이렇게 하라고 라고 얘기하는 것 권위주의죠. 권위주의 전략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비공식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조직 활동의 효율성과 예측성을 높여준다. 자, 이거 효율성과 예측성을 높여주는 것은 공식 조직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네요. 틀린 거니까. 자, 변화를 위한 프로그램이나 기획에 기여하기도 한다. 그렇죠. 우리가 비공식 조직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친밀도도 높고 뭐 우리 훨씬 더 좋다 보니 그 계획들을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리고 다 그 계획에 기여하기도 하지만 나중에는 어때요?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정확한 정보보다 잘못된 정보가 공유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기획에 기여하기도 하지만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구성원의 업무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푸는 창구가 되기도 한다. 그렇죠. 업무에서 푸는 스트레스를 푸는 창구가 되기도 합니다. 조직의 응집력을 높일 수 있다는 순기능이 있다. 그렇죠. 응집력을 높일 수 있죠. 친한 사람들끼리 더 모이다 보니까 훨씬 더 높은 응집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네요. 효율성과 예측성을 높여주는 것은 비공식 조직에 대한 내용입니다. 칠 번 행정조직, 행렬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다른 조직에서 차출된 구성원으로 보다 합리적인 정책 결정에 기여한다. 그렇죠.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자, 우리 다른 조직에서 차출된 구성원이래요. 자, 모든 차출된 구성원입니다. 그래서 이 다른 조직에서 차출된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게 행렬 조직이 맞는데, 보다 합리적인 정책 결정, 합리적인 정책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은 수평 조직이에요. 수평 조직. 수평 조직에서 합리적인 정책 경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모든 것들을 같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합리적인 정책 결정에 기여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전 직원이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직원이 수직적 판단을 하지 않고 함께 움직이다 보니 요 합리적인 정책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행렬 조직이 아닌 수평 조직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느 업무를 먼저 수행할 것인가와 관련된 갈등을 겪기도 한다. 수직적이지 않고 모두 동일한 상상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어떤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한 방식 중 하나로 공식적으로 구성된다. 그렇죠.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사람들로 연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행렬 조직이죠. 조직의 필요에 따라 조직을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맞는 사람들, 원하는 사람들, 뭐 아니면은 거기에 잘 할 것 같은 사람들 모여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도 활용되는 조직 구조이다. 그렇죠. 행렬 조직은 지금도 그 대규모 구조, 큰 조직에서 이 행렬 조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다, 다른 조직에서 차출된 구성원으로 만들어진 것은 행렬 조직이 맞는데요. 합리적인 정책 결정을 하고 할 수 있는 것은 수평 조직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팔 번. 다음을 설명하는 조직은, 자, 우리 수 기준 부분만 말 그대로 수예요. 수, 수. 그 슈퍼바이저, 바이저의 supervisee 한 명에 몇 명을 놓을 건가 라고 하는 것이 수 기준 부분화, 그렇게 구분을 한다라는 거고요. 시간 기준, 뭐 시간으로, 뭐 예를 들어서 야간이냐 오후냐 뭐 오전이냐 이렇게 시간으로 나누는 것이 시간 기준 부분화. 서비스 기준 부분화, 우리 이제 서비스 기준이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말 그대로 개별 사업이냐 아니면 집단 사업이냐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지역사회에서 하면 실천의 방법에 따라서 실천 방법에 따라 구분하는 것이 서비스 기준 부분화입니다. 기능 기준 부분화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그 기능이에요. 기능. 내가 어떠한 기능을 할 수 있는가, 내가 그리고 어떻게 잘 할 수 있는가. 그래서 나의 관심도라든가 관심도가 높다든가, 능, 그 내가 잘하고 있는, 내가 능력이 있는 것, 그리고 선호도, 이런 것들로 구분하는 것이 기능 기준 구분하다. 자, 서비스 접근 통로네요. 접근 통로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그 클라이언트가 서비스를 내 접근할 수 있는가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접근할 수 있는 통로별로 나눈다. 통로로 나누는 거죠. 뭐 온라인으로도 있을 수 있고 오프라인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처럼 서비스 통로를, 접근 통로를 기준으로 나누는 것이 요 서비스 접근 통로 기준 부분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조직 능, 요원의 능력, 선호도, 관심 등에 근거하여 직무상의 적성에 맞는 분야의 사람을 배치하는 방법이다. 그러나 업무 단위 간 경쟁심이 강하면 업무에 협조하기 어렵다. 자, 방금 이야기했죠. 이거는 능력, 선호, 관심에 대한 내용들. 이거는 기능 기준 부분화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심도, 능력, 선호도는 사회복지사가 가지고 있는 직무에 대한 적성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것이 기능 기준 부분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 번 수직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 수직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조직도에 나타나 있는 게 수직 조직이죠. 수평 조직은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는 게 수평 조직이고요. 조직의 목적이 전치될 수 있어 조직의 분열을 초래한다. 자, 조직이 목적 전치가 된대요. 이거 목적 전치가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요, 이거는 수직 조직이 아니라 비공식 조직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시적으로 조직의 구조 도표에 배열된 지위와 관계에 있는 것을 의미한다. 자, 우리가 가시적인 기구 조직표의 기구, 지위, 관계 이런 것들은 공식 조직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문가의 전문 지식과 기술을 활용하여 합리적인 지식이 가능하다. 자, 이건 수평 조직이죠. 수평 조직, 전문 지식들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 전문가의 업무가 진행되므로 권력이 분산될 수 있다. 자, 이거는 매트릭스. 매트릭스 조직 또는 행렬 조직이죠. 행렬. 자, 업무에 대한 책임의 한계가 명확하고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다. 수직 조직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 버리니까 그 책임에 대한 너는 나는 어디까지 할 수 있고 나는 어디 뭐 하고 명백하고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겠죠. 자, 수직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